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달콤한 대화를 응원합니다. 스피치테라피의 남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중요한 발표가 있기 전, 너무나 고대하던 소개팅을 하기 전, 비즈니스 미팅을 하기 전에 너무 긴장이 될 때 10분 전에 잠깐 하면 효과가 좋은 치료법, 그거를 오늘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긴급하게 처방을 할 때도 좋지만 또 평소에 많이 해주시면 말을 할 때 더듬거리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게 그리고 편하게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치료법은요, 전문 치료 방법이에요. 바로 MIT 기법입니다. MIT. 바로 멜로디 억양 치료 기법인데요. 말에 멜로디를 얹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이 이걸 떠오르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오페라를 보면요, 말에다가 음률을 넣죠. 멜로디를 넣잖아요. 지금 어디에 있나요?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멜로디를 넣잖아요. 근데 이걸 찾아보니까 레치타티보라고 용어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유행 가사나 유행곡으로 훈련을 하면 또 좋지 않다고 합니다. 말에다가 멜로디를 얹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아기들한테 우리가 어떤 단어를 처음에 알려줄 때 어떻게 해요? 자동차 카드라는 걸 보여주면서 자, 우리가 자, 이거는 자동차야 라고 안 하고 보통 어떻게 해요? 단어에 멜로디를 얹어서 자동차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과 이런 식으로 멜로디를 얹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또는 뭐 반짝반짝 이런 것도 뭐 반짝반짝 이렇게 안 하고 반짝반짝 이런 식으로 하죠. 엉금 엉금. 그러니까 이렇게 말에 멜로디를 넣는 작업이에요. 일종의. 이 긴장이 될 때 말에 멜로디를 넣는 연습을 하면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MIT 멜로디 치료법, 네, 이 훈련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 점 두 개가 있죠? 자, 이 점 두 개가 있는데 한 점은 높이 올라가 있고 한 점은 낮게 있어요. 이거를 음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가의 느낌은 이런 거예요. 우리 띵동, 띵동 이 음을 기억하시면 돼요. 뭐라고요, 여러분? 같이 시작. 띵동, 띵동. 맞아요. 자, 이 음을 기억을 하시면서 자, 여기에서 허밍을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같이 시작. 자, 이렇게 음을 익힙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할 때 저는 뒤에 음은 하지 않을 거예요. 첫 번째 음만 같이 할게요. 다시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시작.
여러분은 뒤에 글자까지 이렇게 하셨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음가에 글자를 넣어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 화면 보시면 글자에 안녕이란 글자가 있죠? 자, 안을 음을 더 높게 해서 안녕, 안녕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우선은 저와 같이 두 번 해볼게요. 시작! 안녕, 안녕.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하는데 저는 첫 번째 글자만 하고 뒤에 글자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은 뒤에 글자까지 해주세요. 자, 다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같이 할게요. 시작! 안, 안. 네. 자, 이렇게 음가를 넣어서 반복을 해주시는 거고요. 문장을 조금 더 긴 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는 안녕하세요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에서 이번에는 문장으로 영자의 음을 좀 더 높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겠죠. 안녕하세요. 네. 자, 저와 함께 두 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자, 이번에 저와 함께 5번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점차적으로 뒤에 글자들은 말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은 끝까지 한번 리딩을 하실 겁니다. 자, 가볼게요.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 안녕. 안. 좋아요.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에게도 이러한 훈련을 같이 해보면 좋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이제 이거를 훈련은 훈련이고 이제 직전에 내가 조금 더 이 훈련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이 부분을 좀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 가락, 멜로디 넣는 거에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좀 그렇게 소개팅하기 직전이라던가 발표하기 직전에 이 멜로디 느낌적인 느낌을 몸에 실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익숙해지거든요. 근데 이 멜로디 느낌을 허밍을 통해서 일단 나의 몸에 멜로디를 싣기 시작하는 거예요. 점점 멜로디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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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을 주는 거죠. 그럼 멜로디 허밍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의 흥얼거리는 거 있죠. 뭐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몸에 멜로디를 넣는 거예요. 저도 이제 긴장되는 상황이 오거나 뭐 강의 직전에는 일부러 콧노래로 좀 흥얼거리기도 하거든요. 아무런 음도 없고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그냥 멜로디를 그냥 이 의식의 흐름대로 막 흥얼거리는 거예요. 그러면 좀 굉장히 몸이 약간 릴렉스 되면서 좀 편안해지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허밍을 하게 되면 그 허밍의 느낌에 이제 몸의 리듬이 좀 왔잖아요. 이렇게. 자, 여기에서 그 느낌 그대로 말을 넣는 거예요. 흥아, 흥아, 흥아. 뭐 발표 전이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발표를 맡게 된 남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그냥 우리 정상적으로 안녕하세요. 이번 발표를 맡게 된 저는 남지윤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로 전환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말도 수월하게 나오면서 또 장점은 말의 리듬이 자연스럽게 실리게 돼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발표를 맡게 된 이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발표를 맡게 된 이런 식으로 좀 더 리듬이 좀 담겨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정리해볼까요? 일단은 평소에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해보는 것도 좋고요. 뭐 이런 것까지 안 해도 나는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긴장되는 상황 직전에 1단계 허밍부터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그 허밍에 얹어서 멜로디에 얹어서 말을 해보자. 지금은 이제 정말 즐거운데요. 자, 소개팅 직전이라면 오시느라 힘드셨죠? 어떠셨어요? 취미가 뭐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3단계, 그 리듬의 느낌은 마음속으로만 담고 이제 실전 스피치를 해보는 것. 이런 식으로 해보면 좀 더 우리가 실생활에 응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마무리를 하기 전에 혹시 나는 이 멜로디 치료 기법, MIT 기법에 대해서 좀 더 정석적으로 그 단계를 좀 알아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4단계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1단계는 이제 정말 준비 운동, 몸풀기예요. 그래서 입술 털기 이런 식으로 구강 운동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복식 호흡도 1단계에서 같이 진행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2단계. 2단계에서는요, 이제 몸을 완전 이완해주는데 좀 더 포커스를 두는 거예요. 그래서 긴장되고 수축되면 말이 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좀 약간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일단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3단계. 네, 3단계는 바로 발성이에요. 발성은 코로 숨 들이쉬고 복식호흡을 한 다음에 이게 발성이죠. 3단계 먼저 발성부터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4단계. 이 4단계에서 우리가 오늘 배웠던 멜로디 치료 기법 MIT를 실시하시면 되십니다. 멜로디 치료 기법은요, 안드로이드 폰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어플로도 같이 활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플에 MIT 멜로디 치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딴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같이 활용을 해줘서 훈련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달콤한 대화를 응원합니다. 저는 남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